안녕하세요 미스턴입니다 오늘은 샤넬이랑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원래는 며칠 전에 촬영할 예정이었는데 태풍 때문에 비가 계속 내려서 약속을 미루고 미루다가 드디어 오늘 촬영하게 됐습니다 저번에 샤넬에 식료품이랑 학용품 교복 사라고 후원금을 전달했는데 식료품 위주로 어유. 땡큐 땡큐 하이 굿모닝 미에 본본 자메 안젤라. 식료품 위주로 사다 보니까 학용품이랑 교복을 못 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감사하게도 구독자님들께서 학용품이랑 교복 사주라고 후원금을 더 보내주셔서 오늘 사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베이비진 자마이카 촬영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후원자님들의 후원이 멈췄을 때 그들이 경제적인 문제 없이 스스로 살아갈 수 있게 그 기관을 만들어줄 수 있으면 좋잖아요. 어, 샤넬한테 들어온 헌금을 집계 해봤더니 데이비진 자마이카네처럼 카트를 만들어서 장사할 정도는 되겠더라고요. 뭐 일단 본인의 의지가 있어야 하는 거니까. 어모니 그래가지고 <laughs> 지금 샤넬 엄마를 만나서 혹시 장사나 뭐 해볼 생각이 있는지 물어보려고 합니다. 어, 샤넬~ 곰팡이 냄새가 엄청난다. 샤넬. 리코. 샤오. 와좀 오랜만에 햇빛 나네. Yeah. 진짜 몇칠 동안 계속 비 내렸거든요. 샤넬 듀이 헤브 유니폼 원. 아. Did you buy or someone gave y o 아프리 아, 신호. 아비. 아? 비 you know I... 아? 로왜 나? 어, she she said she and your 두 <laughs> about... 아, r i e n d How 요 b o u t today? 이 l a 와 어떻게 이렇게 제 영상에 나와 애들끼리 서로 알까요? 신기하죠. 레스바이 b u 스쿨 유니폼 하피 <laughs> And what do you need? Uniform and? <coughs> books. Huh? books. Ah, books. Ah, what kind of book? I know books. Anything. Anything. <laughs> wow. Very good. Ah, because my subscriber said... You buy book about science. Do you like science? Oh, okay, okay. Let's buy. Last time you said your your income is not not enough. So do you have plan you will do something? Many groceries. Day, but I want to plan. Last <laughs> time uh, <laughs> I want to do balot. To ah, together. Ah, so, selling balut income, okay? Sometimes, okay, sometimes. Krakrak, okay. -krak Krak -krak. Krak -krak. Ah, Channel, do you like balut? <laughs> no. <laughs> but you have to go to work. Who will sell oh, sometimes my another My. Ah, she will. I you know. Uh, say on his work. Ah, ah, whole office. Mm -hmm. Ah, many people. Many people. What will you say? Anything. Anything? Ah. You, you cannot say ah. I or will anything. say something. No, please you make exact plan and tell me next time and tell me how much do you need? Okay, next time. Next time. Oh, okay. So. Let's buy your school uniform. Let's go. Let's go. Let's go. 샤넬 엄마가 다행히 장사해본 경험도 있다 그러고 장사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다 그러네요 어, 일단 계획 자세하게 세워서 얘기해 달라고 했으니까 음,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되게 정직하네요. 어떤 기사님은 2 0 0페서 달라 고 그러고, 어떤 기사님은 1 5 0페서 달라고 그랬었는데, 방금 기사님은 9 6페서밖에안 받았어요. 와, 진짜 정직한 사람이다. 아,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는 빠시그 시장이고 엄청나게 큰 재래시장입니다. 시안에 보통 가나? 네. <laughs> 배가 고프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좀 먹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거는 팔라봉이고 이거는 루가오 죽입니다. 와팔라봉 맛있네요. 팔라봉 페리시오스. Finish? 아네 마이 그랜 파더. He was a farmer. If I didn't eat all rice, he angry. Why you didn't eat all? 피라루 못. 셰네, if you 부소 이쪽 게 이동이. 감사하게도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후원금을 보내주셨습니다. 이거 말고 더 많이 있는데 나머지 후원금은 이제 장사할 거 계획 세우면 이제 그 보고 그 나머지 후원금으로 장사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와 이건 보이스카우트이랑 걸스카우트 이네요 저도 초등학생 때 보이스카운트 했었는데 뒤들려요. 어? 오케이? 소 <laughs> 속옷 팬티는 샤넬 엄마가 그쪽에서 일을 해가지고 팬티는 안 사도 된대요. 브라만 사면 된다고 합니다. Do you like purple? 샤넬, 아까부터 팬 사고 싶다고 얘기를 자꾸 하더라고요. 샤넬, 유유바이 매니 매니. 아열 m a 아, yeah. 아. Like 아. 아. 이고 샤넬 또 친척도 챙겨주네요. 샤넬, e a 유 l 유 e 유 y 비 u s a i <laughs> 샤넬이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아, 자기 엄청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행복하냐? 그래 물어보니까 그 티셔츠를 되게 사고 싶었었대요. 티셔츠 한 장이 130회 정도 하던데 아이고. Here, let's buy groceries and later or tomorrow you buy book. Scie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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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Um. 엄마가 여기에 책팔 수도 있을 것 같다 해서 왔는데 책은 안 파네요. 구독자님께서 과학 관련된 책을 꼭 사주라고 그렇게 하셨거든요. 굉장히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제가 잊고 있었던 기억이 생각났는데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무슨 교육부 장관상인가 운이 좋아서 그런 걸 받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상품으로 두꺼운 엄청 진짜 이렇게 두꺼운 무슨 과학 백과사전? 그런 걸 받았었는데, 그때 당시 그 어린 나이에 그 책을 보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막 우주 관련된 거, 뭐 화학 관련된 거, 신소재, 막 그런 거 보는데, 완전 새로운 세상이고, 그때부터 제가 좀 과학적으로 관심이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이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영향을 줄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샤넬이 또 과학도 좋아한다고 하네요. 가끔씩 구독자님께서 한국에서 선물 사서 택배 보내주시잖아요. 그럴 때 어, 책도 사서 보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여기 필리핀이 책이 어, 제가 잘 모르는 건지 모르겠는데 쇼핑몰에 있는 서점에 가면 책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혹시 구독자님들 나중에 선물 보내실 때가능하시다면 뭐, 어, 영어로 된거 아이들이 읽으면 좋을 것 같은 책. 그런 것도 같이 보내 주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와이델록 네고시한테. Um, ah, yes. yes. um, ah, yes. wow. <laughs> 어? 네고시한테 <laughs> 아. 와, 사업가 기질이 있대요. 와, 대단하다. 아니, 초등학교 6학년이 온라인으로 연예인 사진을 사가지고 그걸 친구들한테 판대요. 와, 대단하다.